몸을 그렇게 하는 일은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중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번 한 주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12월의 큐티는 골로새서와 성탄 본문 그리고 잠언의 말씀으로 마무리됩니다. 잠언 나머지 말씀이 있죠. 인터넷에서 생명의 삶을 검색하시면 그날 그날에 해당되는 본문이 나와 있습니다. 혹시 단행본으로 큐티 책을 원하신다면 2024년부터는 구독제도 좀 시행하면 좋겠어요. 보실 분들 신청하시고 이제 판매하거나 나눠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순번에 따라서 정해진 본문에 따라 할당된 본문에 따라서 골로새서 2장 후반부 말씀을 보게 되는데, 키워드는 세상의 초등학문이라고 하는 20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초등학문, 이런 용어입니다. 자, 이런 용어가 어떤 맥락이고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 하는데요. 최근에 조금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한 목사님 중에 미국의 세미한 교회 담임이신 이은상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은상 목사님. 자, 이분은 한국에서 대원 외고를 나오시고 미국의 칼튼 대학에 또 콜롬비아에서 석사하시고 국내 4대 금융회사의 애널리스트로 일을 하셨었습니다. 그리고 외국계 투자기업에서 또 이직하여서 일을 하시다가 이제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게 되셨어요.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요약해서 말하자면 정말 금융 쪽으로 엘리트 코스를 밟으셨죠. 성공적인 이력을 가지셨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자신은 이제 서울의 강남에 이렇게 집을 반드시 좀 사고 싶은 욕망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본인이 수원 출신인데요. 수원도 좋은 도시잖아요. 그런데 대원 외고를 다니면서 학생들 구성원들이 대체적으로 다 강남이나 이렇게 미국 출신들이 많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도 반드시 거기 강남에 집을 사서 자녀를 거기서 키우겠다는 보상 심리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이제 2008년 이제 미국에 있었을 때 얘기입니다. 한국 돈으로 무려 10조 원이나 되는 금액으로 한 투자 기업을 인수하는 일에 참여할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두 기관이 이제 일이 맞지가 않아서 결렬이 된 것이에요. 이때 성공했으면 1,000억 원 정도의 인센티브가 주어질 예상이었답니다. 그러면 강남의 집을 이제 몇 채나 샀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이 일이 결렬되고 나서 얼마 뒤에 뉴욕에서 지하철을 타는데 한 정거장에서 사람들이 서류 박스를 들고 타더라는 것입니다. 서류 박스라고 하는 것은 짐 뺐다는 것이죠. 사무실에서 짐 뺀 사람들이 서류 박스를 들고 전철을 탔는데 그 서류 박스에 아이디 카드가 있잖아요. 목에 건 아이디 카드. 그 아이디 카드 명찰을 보니까 그 명찰 회사가 어디냐? 자기가 인수에 참여하려 했던 바로 그 회사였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2008년도에 저는 그 내막은 다 속속들이 알지 못하지만 뉴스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알게 되는데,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고 파산하게 된 리먼 브라더스라고 하는 투자 회사를 인수하려고 했던 것이죠. 자신이 1,000억 원의 옵션을 바라면서 참여하였던 어마어마한, 그분 표현으로 money mountain, 돈의 산이죠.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지하철을 타는데 임하는데요. 이분이 어렸을 때 신앙생활 잘했던 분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 말씀이 자기의 마음을 정말 사로잡았다는 거예요. 정말 그 말씀 그대로잖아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선다. 그러면서 그때 소명을 받은 것이 정말 무엇이 영원한 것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한순간에 눈에 들어오면서 말씀에 부딪혔던 것이죠. 금융이나 사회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그때 말씀을 좀 경험한 것이에요. 그래서 신학을 하고 목사의 길로 들어서면서 지금 미국의 세미한 교회, 이제 한국의 수원중앙침례교회 최병락 목사님이 전임하셨던 목사님 교회인데요. 세미한, 세계, 미국, 한국의 줄임말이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해보니까 세비한이다, 세비한. 근데 좀 어감이 안 좋아요. 세비하다. 그래서 좌우간 무너지기 전에는 절대 무너질 것 같지 않았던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다니엘 표현처럼 뜨인 돌과 같은 것이 나타나서 세계의 허상에 이런 것들이 깨트려지는 것들을 경험할 때 그때 이 세상에 대단해 보였던 것들을 향하여 바울이 얘기하기를 세상의 초등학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초등학문이다. 세상의 여러 가지 일들, 세상의 여러 가지 조화나 원리나 추구되는 것들을 학문이라고 하는 용어로 정리하고 그것에 대해 특징을 말하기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비할 때는 초등스럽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초등 과정이 의미가 없지 않지만 주의 나라와 그 말씀을 경험한 고등학문을 경험한 이가 초등학문으로 돌아갈 수 있겠는가. 골로새서는 바로 이 이슈를 가지고 쓰여진 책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들어가 보면요, 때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였습니다. 에베소로부터 4시 방향으로 160km 떨어진 곳에 리쿠스 계곡이라고, 거기에 세 도시가, 수준 높은 세 도시가 있었어요. 골로새, 또 라오디게아, 또 히에라볼리 세 개의 도시가 있었는데 거기에 보낸 편지입니다. 이 골로새 교회와 그 등지는 에바브라라고 하는 바울의 제자가 개척했어요. 꽤 괜찮은 교회였는데 1장 4절에서 5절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골로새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교회를 소개할 때요, 이 교회 행실을 바울이 믿음, 소망, 사랑으로 딱 정리해 줍니다. 참 믿음이 있다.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이 자라가고 있다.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가지고 있는 참 이게 삼각형으로 아주 잘 이루어진 교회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에바브라부터 소식을 듣고 이들을 기억하면서 마음에 계속 떠오르는 건 뭐냐면 이들이 좀 흔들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흔들린다는 말이 딱 적당한 것입니다. 그들 리쿠스 계곡에 있는 자신을 둘러싼 문화적인 압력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확신을, 가치를 확 잡지를 못했다는 것이에요. 골로새 지방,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지만 그러나 이렇게 행간을 읽으면 이들을 둘러싸고 있는 유대주의적인 강력한 율법주의적인 그런 어떤 삶의 교훈들이 유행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이요. 그리고 골로새 이 리쿠스 계곡을 주변 둘러싸고 있는 신비주의적 다신론이 좀 이들 계곡의 좀 특별한 문화적인 그런 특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려면 로마의 다신론적인 분위기를 따라서 그들을 또 이렇게 배워가야 됐고, 종교적으로 인정받으려면 유대교의 토라를 신봉하면서 오늘 본문도 보면은 뭐 초하루나 안식일 같은 이런 여러 가지 유대교적 토라를 신봉하여야 했습니다. 그러니 신생 종교인 기독교가 중심에서 기둥이 온전히 서 있지 못하여 좀 흔들리고 있던 것이에요. 갈팡질팡하면서 이렇게 이들이 초등학문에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은상 목사님처럼 어려서부터 신앙은 있고 이렇게 자라갔지만 상승의 욕망을 그가 버리지 못하였듯이 이들이 이렇게 하늘로부터 관통하는 기둥이 좀 없었던 것입니다.
세상을 노골적으로 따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뭔가 강한 것이 안에 있어가지고 바운더리를 잘 세우지 못하였다. 그래서 이것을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는데요. 문화적인 압력에 눌린 삶이다. 문화적인 압력에 눌려서 살았다. 사람이 마귀에게 눌리기도 하고 귀신에 눌리기도 하듯이 문화적인 압력에 눌린 것이에요. 자, 이처럼 중심이 견고히 서지 못해 압력에 눌려서 영적인 길을 펴지 못하는 상태, 이것이 바로 세상의 초등학문에 굴복한 상태다. 오늘 바울이 골로새서에서 그 용어로 딱 잡아내고 있는 것이. 자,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럴 필요 없다. 그렇게 하지 마라. 20절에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세상의 패턴에 순종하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하고 있는 것은 세상의 초등학문에 대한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각과 분별력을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시대마다 다 초등학문이 있는 것. 그때 시대마다, 교회 시대마다 다 굴복하고 유혹받는 초등학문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골로새 교회는 그 당시 극복해야 될 유대교라고 하는 것, 또 신비주의적인 다신론이라고 하는 것, 이런 초등학문에 대해서 그들은 깨달아야 됐고 중심을 세워야 됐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독론이라고 하는 그리스도를 딱 전해주는데요. 사사시대는 당시의 가나안 우상들, 미디안 군사들, 블레셋 군사들이 그들을 압제하고 짓누르는 그런 초등학문이었습니다. 로마 시대는 로마 군영의 어떤 견고함들, 발달된 어떤 도시 문화가 그런 초등학문이었겠죠. 오늘날 시대는 오늘날 시대에 대한 초등학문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대학이라고 하는 아성들, 또 이 세상에서 추구되고 있는 물질주의적 이런 것들이 오늘날 초등학문 아니겠습니까? 다 우리가 그렇게 따라가는 초등학문이 있습니다. 자, 살 때는 우리가 평상시 모르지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삶에 큰 충격들이 있을 때 이게 얼마나 풀과 같이 시든 것인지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우리에게 임하게 될 때 주님의 말씀이 너무 강력한 거구나. 주님의 말씀이 정말로 대단한 것이구나. 그 말씀이 힘있고 주님의 말씀이 영원한 것이구나. 이런 것들이 딱 우리에게 다가올 때 초등학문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는요, 내가 사로잡혀 있는 세상의 초등학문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사로잡혀 있는지, 어디에 눌려 있는지, 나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 안에서 정말 중심을 굳게 세우고 주의 나라를 이뤄가기에 부족하게 만드는 나의 어떤 눌리고 있는 이 세상의 압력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되는 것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이 모든 것들을 제 위치로 돌려보내고 주님의 말씀만이 내 삶에 임하기를 그렇게 바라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야겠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오늘 아침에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골로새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분별의 눈을 생각케 하여 주시고, 우리도 모르게 이 땅 가운데 눌리고 있고 이 땅 가운데 추앙하고 있는 세상의 초등 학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음을 생각하며 돌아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또 그 이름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놀라운 삶의 원리와 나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대로 또 우리가 살아온 대로 또 살아가면서 주님 주신 확신을 놓칠 때가 얼마나 많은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 아침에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도 모르게 굴복하고 있는 세상의 강한 힘들과 그 초등학문이 무엇인지를 분별케 하여 주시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하고 강건한 것임을, 또 가장 강력하고 영원한 것임을 우리로 확신을 가지게 하여 주셔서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의 다가오심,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형편들, 또 하고 있는 모든 사업들과 기도 제목들 주님께서 다 아십니다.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선한 길 인도하여 주시며 주를 의지하여 부르짖을 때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것들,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신 것들을 맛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누리게 하여 주시고, 모든 풍랑 또 광야의 어려운 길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는 그 넉넉하신 동행으로 말미암아 극복하며 승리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모든 가정 주의 이름 안에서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며, 또 출타 중에 또 한국에 또 유학 중에 또 군복무로 흩어져 있는 또 우리 자녀들 주님께서 늘 항상 책임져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며 기도 안에서 함께 교제하는 충만한 은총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이 아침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위하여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